안녕하세요, 김범석입니다. 어, 어제 저희는 만인 제사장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 그런데 음, 아내와 딸에게 제가 엄청 혼났습니다. 일단 제가 자세가 불량스럽다, 뭐 누워서 하는 것 같다, 뭐 태도와 언어가 나쁘다, 어, 그렇게 정말 마구마구 혼났습니다. 어, 변명하자면 예, 자세가 나쁜 것은 이게 집에서 하다 보니까 이 뒤에 배경과 앞에 카메라가 너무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에 나, 다 나오게 하려면 제가 의자를 최대한 가장 낮춘 자세가 있고요. 예, 낮춘다 해도 머리가 이제 걸릴 때가 있어서 그래서 의자를 뒤로 이렇게 낮춰서 이제 뒤로 제껴야, 예, 그래서 많이 제껴야 머리가 안 걸려서 일부러 어, 뒤로 제껴서 말씀을 전하다 보니 본의 아니게 교만해 보일 수 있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져보게 되었고요. 어, 그래서 뭐, 그래서 또 혼났는데, 어, 하필 또 어제 한 설교가 만인 제사장직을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한국교회 목사님들 교회를 보라고 해서 이것도 엄청 혼났습니다. 더 이상 사람의 교회 얘기하지 말라고, 어, 맨날 혼나요. 아, 그래도 감사하게 매번 아내와 딸이 제 설교를 듣고 이렇게 코멘트 이제 해주는 것이 정말 어떤 면에서는 복받은 어, 모습 목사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제가 혼나면 또 잘 말을 잘 들어요. 매일 혼만 나는 것은 또 아니고요. 그렇다고 맨날 혼, 혼만 나는 것도 아니에요. 가끔은 잘했다고 칭찬도 받는 어, 기도 해요. 그래서 뭐 어찌됐건 그것도 감사합니다. 어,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손을 잡고 이렇게 피지도 말고 이렇게 오히려 주먹 쥐고 하라고. <laughs> 예, 어찌됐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다시 새 마음 새 뜻으로 열심히 주의 말씀 벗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착한 목사입니다. 여튼 만인 제사장직이 성경적으로는 그래도 맞아요. 틀린 건 아닙니다. 어제 말이. 우리 모두는 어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희 같은 목사들이 다른 존재가 아니라 같은 존재라는 사실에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만인 제사장직을 어떤 면에서 일반 성도님들에게 알려주니까 어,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처음 들으면 와 그래요? 와 그런 일도 있군요. 어휴 맞아요 라고 좋아해요. 그런데 좋은 건 반대로 안 좋은 것도 있다는 거예요. 어, 제가 이민 목회를 할 때 이러한 개념으로 목회를 하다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목사인 저를 제껴두고 본인들이 목회를 직접 하시는, 뭐 하시려고 하는 것들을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어떤 면에서 저한, 저는 이제 사람들에게 여러분들과 어떤 저희는 차별이 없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했더니 정말 아무 그냥 다 본인들이 하려고 하는 것들을 이민사에서 좀 봤어요. 어, 그분들은 너무 잘 배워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나도 제사장이야 라고 스스로 목회를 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미국에 칠 년 동안 이제 코스타 강사로서 집회를 다녔습니다. 어, 그곳에 가면 제가 꼭 들려서 지낸 곳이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메노나이트라는 곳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분들을 가리켜 재세례파라고 불려지는 곳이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 알게 된 메노나이트 모임이 있었는데 어, 전 그 모임이 참 좋았습니다. 이 메노나이트 안에서는 이 목사직과 평신도 사이에 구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설교도 일반 성도님들이 돌아가면서 진행을 합니다. 어, 거의 가정교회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저도 몇 번 설교를 하였는데 설교 중에 성도님들이 궁금하면 그 자리에서 질문도 하는 거예요. 참 재미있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참 좋다는 생각도 가져봤습니다. 어, 참 괜찮다. 하지만 몇 번 예배를 드리면서 어, 이 좋은 예배 분위기도 음, 한편으로는 또 다른 위험에 노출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경험으로 안 거죠. 이분들, 이분들과 이야기해보면 이분들은 만인 제사장직을 만인 평등설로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요즘 개혁적이고 진보적인 젊은 청년들을 만나보면 이 교리에 근거하여 만인 제사장직 교리에 근거하여서 목사와 평신도 사이에는 아무런 구분도 없다고 주장하고 어떤 설교도 돌아가면서 하고 성찬이나 축도도 균등하게 하는 것이 만인 제사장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칼빈이나 루터보다도 재세례파들이 더 성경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저는 만인 제사장 교리에 대한 카톨릭적인 접근도 문제이지만 어, 두 번째 어, 만인 평등설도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만인 제사장 교리는 만인 목사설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목사가 되어야 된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모두가 제사장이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 모두가 나와서 설교를 하겠다. 그러면 굉장히 배가 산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아가면서 설교할 때 한 사람은 불트만적인 생각으로 설교를 하고 다른 사람은 바르트적인 설교를 한다고 합시다. 또 다른 사람은 몰트만에 대한 희망의 신학을 얘기하고 다른 어떤 사람은 어, 나는 신사도 알아. 신사도 같은 얘기를 꺼내본다고 했어요. 돌아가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한 주는 바르트 계열, 한 주는 불트만 계열, 한 주는 몰트만에 대한 얘기를 하고 한 주는 갑자기 신사도로 넘어간다고 생각하면 이 교회의 연합은 바로 깨질 거라는 거죠.
어, 신학을 배우면서 오랜 시간 훈련을 시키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양성 속에 통일성을 갖춰나가는 방법론입니다. 저도 사 년 신대원, 어, 사, 대학교 사 년, 신대원 삼 년 합해서 칠 년을 신학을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훈련을 받았고 저는 아직도 받아가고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훈련 없이 바로 누구나 설교를 한다고 하며 뭐 큐티 같은 설교를 한다면, 앞에서 가르치며 설교하게 한다고 한다면 결국 다양성 속의 통일성은 사라지고 극심한 다양성만 남는 혼란만이 주어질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혼란은 누가 가장 좋아할까? 여러분 누가 좋아할까요? 바로 이단들일 겁니다. 그 틈을 파고들어 교회를 분열시킬 것이 분명합니다. 이에 성경은 분명히 모든 성도가 제사장이라고 하지만 직분의 구분도 동시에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 구분은 어떤 종류나 존재의 구분이 아니라 기능상의 구분이라는 거예요. 왜 사도 제자들이 지내다가 너무나 어려워서 말씀 사역에 전념하기 위해서 뭘 뽑아요? 집사의 직분을 뽑잖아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나 이런 분들이 설교를 하였지만 결국은 어떤 면에서는 기능적으로 구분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죠. 어, 그러므로 정리하면 개혁신앙은 목사와 평신도의 본질적인 구분에 반대하고 있어요. 목사와 평신도와 다른 어떤 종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분명한 기능적인 구분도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소명이 있다는 그 겁니다. 목사가 해야 할 일이, 일이 설교라면 주부는 가정의 일을 해야 되는 거고요. 농부는 농사를 짓고 직장인은 회사의 일을 하는 것이 그들의 소명입니다. 그거의 직업 소명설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직분 속에서 모든 성도가 그 직에 맞는 각자 목회자로 복음 선포자로 그 자리에 서 있는 게 그게 만인 제사장이에요. 모두가 교회에서 설교하라는 것, 그게 만인 제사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음, 결국 이 개혁신앙의 핵심을 잘 분석해 봐야 됩니다. 사랑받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우리 모두가 만인 제사장 어, 직이지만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제사장이고 저는 이곳에서 설교를 하는 그 직을 담당하는 목회자입니다. 이건 따로 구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무 구분도 없이 단지 목사가 레위지파라고 우기는 목사님을 볼 때 그것도 너무 답답하고 바보 같은 얘기잖아요. 목사가 레위지파는 거 말이 안 되니까 계속 얘기하지만 이런 분들을 저는 고장난 목사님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랑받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살면서 고장난 목사님을 만나지 않는 그 복을 달라고 그것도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좋은 목사님을 만나는 거 굉장히 큰 복입니다. 좋은 배우자 만나고 좋은 동역자 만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좋은 목사님입니다. 아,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목사님들, 제 삶의 신앙에 영적으로 그 영향을 끼친 좋은 목사님을 만났어요. 전 굉장히 그 부분에서 복받은 거죠.
좋은 목사님 기준이 뭘까? 좋은 목사님 기준은 간단합니다. 좋은 목사는 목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목사가 좋은 목사입니다. 자기가 설교한 대로 살지 못하면 그건 좋은 목사가 아닙니다. 자신의 설교와 삶이 매우 틀린 어떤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리 그분의 설교가 좋아도, 아무리 그가 가진 능력이 많아도 설교와 삶이 다른 모습, 이중적으로 사는 모습 보이면 그건 가짜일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오해하기 가장 쉬운 것은 목사가 들려주는 모든 메시지가 좋으니 그 사람도 그 목사님도 좋을 것이다. 절대 아닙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목사의 메시지는 어, 들어보면 다 좋아요. 그분들 막 문제 일으키고 막 성추행하고 이런 분들 보면 메시지는 다 좋은 목사 많아요. 근데 그분의 메시지가 좋은 것은 이유가 있어요. 왜요? 그분이 들려주는 성경이 진리이기 때문이에요. 성경에서 나오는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진리이고요. 그 진리를 그대로 전한다고는 어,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전할, 전하는 목사의 말이 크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얘기도 은혜를 받는데 그 사람 때문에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 스스로가 은혜를 전달한다는 겁니다. 그 진리는 진리 자체가 맞는 것이지 그것을 전했다고 그 목사가 바르다? 그런 일반화의 오류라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살고 있겠다, 뭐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다면 아니에요. 목사가 설교를 잘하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고 있겠다, 아니라는 거죠. 목사를 늘 검증해 보셔야 됩니다. 그분의 설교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정직하게 어, 정직에 대한 설교라면 정직한가? 어, 긍휼에 관한 설교라면 긍휼한가? 어, 돈에 관한 설교라면 돈에 깨끗한가? 음란에 대한 설교라면 그 사람이 음란하지 않은가? 검증해 봐야 된다는 거죠. 사실 오늘 말씀을 전하는 저도 여러분 검증해 보셔야 됩니다. 어, 늘 정말 눈동자 뭐 이렇게 불 켜고 저를 보고 있어야 돼요. 말씀대로 사는지 안 사는지, 그리고 말씀대로 안 살면 와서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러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줘야 돼요. 알려줘야 합니다. 그렇게 알려주었는데도 안 고쳐주면 그 교회를 더 이상 다니면 안 돼요. 안 고치면 그렇게 떠나야 됩니다. 그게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사랑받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말씀을 제가 정리할게요. 목사가 지나치게 특별한 대우를 받거나 아니면 목사 고유의 직이 지나치게 무시당하면 교회 모임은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이 양날의 칼이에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교회는 항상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어, 안 해야 되고요. 어, 그렇, 그토록 만인 제사장직이 균형이 잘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다 성직자입니다. 성직이에요. 직이 성직이에요. 저는 이곳 교회에서 울타리 안에서 말씀을 전하는 직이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분들입니다. 그게 개신교 진짜 교리입니다. 오늘 긴 시간 만인 제사장직을 이야기한 이유가 있습니다.
목사인 저를 무시하라고 준 메시지가 아니죠. 그럼 뭐예요? <laughs> 그냥 어, 서로의 자리에서 어, 제사장 직분으로 어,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 가라고, 우리 모두가 만인 제사장입니다. 그 마음으로 전달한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곳에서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비록 실수한 거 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처해 있는 곳에서 정말 제사장 직분으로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